푸켓 물가가 아직도 싸다고요? 한국인 여행자들이 요즘 가장 충격받는 현실 top5. 화면을 두 번 톡톡 치면 놀라운 순위가 바로 공개됩니다. 5위. 마사지 스파 요금 상승. 예전 250, 300바시던 마사지가 지금은 350, 450바시 기본입니다. 관광지 기준 체감 인상폭은 20% 안팎. 4위. 택시공항 픽업 비용 폭등. 빠똥에서 공항 이동, 예전 7, 900밧에서 지금은 1000, 1400밧. 한국 여행자가 제일 먼저 느끼는 가격 변화입니다. 3위. 해변 파라솔 제트스키 인상. 파라솔은 200밧, 제트스키는 1200, 1500밧이 기본. 해변 액티비티 전반이 30% 가까이 올랐다는 반응입니다. 2위. 인기 섬 투어 패키지 인상. 피피카이 섬 투어가 1700, 2200밧에서 2200, 3000밧대. 입장료 연료비 영향으로 30, 40% 체감 상승. 1위. 호텔 리조트 숙박비 급등. 빠똥까따 인기 호텔은 팬데믹 이후 30, 50% 인상이 기본. 오션뷰 성수기는 60% 넘게 뛴 사례도 있습니다.